자, 일단은 채점부터 할게요, 여러분. 시간은 45분. 자, 일단은 거기 나와 있는 39쪽부터 하면 되죠, 그쵸? 39쪽부터 채점하겠습니다. 자, 루트 10, 29번에 2 루트 42, 230번에 15 루트 22, 그 다음에 31번에 2, 32번에 루트 7, 33번에 루트 5, 그 다음에 34번에 4 루트 2, 35번에 2분의 루트 21, 네, 36번 3, 3, 37번에 5, 5, 38번에 5, 그리고 5분의 루트 3이겠죠? 그 다음에 239번에 90, 그리고 2, 그 다음에 10분의 3 루트 10. 자, 그 다음에 40번 2 루트 7, 41번에 4 루트 2, 42번에 마이너스 5 루트 2, 43번에 마이너스 6 루트 3, 44번에 3분의 루트 7, 45번에 10분의 루트 31, 246번에 10분의 루트 3, 47번에 5분의 루트 3, 48번에 10, 그리고 200, 49번에 4, 16분의 7, 50번에 루트 24, 251번에 루트 125, 252번에 마이너스 루트 90, 53번에 마이너스 루트 98, 54번에 루트 안에서 81분의 2, 그 다음에 255번에 마이너스 루트 12분의 25, 56번에 6분의 루트 6, 257번에 2 루트 5, 58번에 7분의 루트 14, 59번에 2분의 3 루트 3입니다. 자, 60번부터 채점 가겠습니다. 자, 60번, 5번, 5번, 61번에 4번, 62번에 3, 63번에
잠시만요.
네.
아니, 네.
어디부터 불러줄까?
1번부터.
61번에 4번, 62번에 3, 63번에 3, 64번에 2, 65번에 5번, 66번에 42, 67번에 4번, 68번에 루트 3, 69번에 5분의 2, 70번에 81, 71번에 3번,
아, 잠깐만. 68번.
68번에 루트 3. 됐나요?
네.
자, 71번에 3번, 72번에 4번, 자, 그 다음에 73번에 3번, 74번에 30, 자, 75번에 25, 76번에 2번, 77번에 11, 78번에 3번, 79번에 큰 거부터 차례대로 나열하는 거죠. 그죠? 루트 0.24, 루트 49분의 6, 9분의 루트 6. 자, 80번에 4번, 81번에 20, 82번에 5번, 83번에 3번, 5번, 84번에 15, 85번에 560, 86번에 5번, 87번에 0.04472, 88번에 2번. 자, 89번에 4번, 90번에 4번, 91번에 마이너스 10, 92번에 3번, 93번에 3번, 94번에 6분의 루트 6, 95번에 4번, 96번에 5분의 3.
잠시만요.
네.
91번에 뭐였어요?
91번에 마이너스 10.
96번.
이제 96번. 96번에 5분의 3. 97번에 5번. 98번에 2분의 9, 299번에 3, 300번에 3번, 301번에 4번, 302번에 2번.
잠깐 301번부터 다시.
301번에 4번, 302번에 2.
아니, 그 299번.
299번? 3. 자, 여러분, 다른 분들이 채점하기 편하게 동그라미 쳐주세요. 알겠지? 답 쓴 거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 좀 보일 수 있게, 알겠지? 정답에다 그렇게 표시하면은 정답 뭔지 편할 것 같아요. 자, 303번에 5번, 304번에 15분의 루트 30, 305번에 3번, 306번에 4번, 307번에 10 루트 5파이.
잠깐만요. 뭔가 채점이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왜?
뭔가 이상해요, 지금 느낌이.
많이 틀려서?
아니, 그게 아니라 살짝 뭔가 뭔가 너무 붙어 있어가지고 제 이 문제를 보고 이 문제의 답으로 채점한 것 같아요. 뭔가 다른 답을.
아, 그래요?
느낌이 싸해요.
자.
이게 307번인지 305번인지 저 숫자 저 파이가 나오는 게 몇 번이에요?
<laughs> 파이 나오는 게 307번이야.
아,
자, 308번에 8, 309번에 3번, 310번에 4번. 끝인가? 311번에 135 루트 15파이. 여기까지인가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단은
잠깐만요. 이게 308번 다시 해서
308번에 8.
그 이후로는 308번 이후로 안 나와 있는데요.
그래? 308번 끝이야?
308번이요.
일단 바꿔주세요, 여러분, 둘이.
이것 좀.
뭐지?
그 윤치 거 309번 있어? 309번 어디야?
아, 책도 안 나와.
아하. 309번 게 어딘지 봐야 될 것 같은데?
309번이. 309번이 여기에요.
거기 풀었나요?
여기까지 숙제를 냈는데.
배운 유형까지 아니에요? 유형 9번까지?
그랬던 것 같은데.
항상 유형 배운 데까지긴 한데, 우리 저번에 유형 9번까지 했니 안 했니, 얘들아? 유형 8, 그럼 유형 9번 끝까지요. 알겠죠? 다음에 풀어보시면 되고. 자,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풀면서 좀 몰랐던 거 있었어?
네.
아예 몰랐던 거 좀 공통인 거 먼저 하고, 이따 쌤이 한 30분 정도 남기고 이제 그때는 개별적으로 봐줄 거거든. 그래서 둘이 좀 같이 틀린 거부터 한번 해볼 거긴 한데, 누가 또 좀 더 많이 맞았나요?
저는 많이 틀렸어요.
많이 틀렸어? 오케이. 그럼 윤지야, 풀었던 거 중에서 지금 채점한 거 보면은, 아예 몰랐던 번호들 있죠?
네.
그런 것부터 한번 얘기해 줄래?
아니, 근데 제가 풀다가 100% 틀릴 것 같아서 별표 쳐놨는데.
오케이, 좋습니다. 몇 번?
290번.
오케이, 290번. 그 다음에
281번.
281번. 돌아오는 건가요? <laughs> 자, 그 다음?
그리고 아니 근데 옆에 별표를 쳐놨는데 맞은 거면 질문해도 돼요?
뭐 질문하고 싶으면 질문하셔도 돼요.
아, 근데 어떻게 맞췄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질문하셔야지.
아, 여기 답을 안 써놨는데. 298번.
298번.
네.
네. 다음에 또 있나? 제이야, 여기 번호 중에서 제이도 질문인 거 있어?
잠깐만요. 281번, 네, 그리고 287번 별표 쳤어요.
질문이에요? 오케이. 이렇게. 자, 일단 여기까지 질문 받고, 그 다음에 이따가 또 개별적으로 받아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 281번입니다.
자, 281번. 자, 문제 보니까 일단은 거기 루트 25분의 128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루트 0.0448이 나와 있죠. 그쵸? 맞습니까? 자, 얘들아, 이제 루트를 좀 이쁘게 정리를 하는 방법은 뭐야? 첫 번째로 제곱수가 있으면 어떻게 한다? 앞으로 뺄 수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럼 봐봐. 보시면 일단 루트 보시면은 여기서 뭐라 써 있어요? 25분의 128이 나와 있지, 그치? 자, 근데 딱 보면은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제곱수 뭐 있어? 25 있죠, 그쵸? 맞아요? 근데 얘들아, 우리 분수에 있는 루트는 어떻게 할 수 있었지? 각각 빼줄 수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맞지? 그럼 여기 지금 밑에 있는 루트 25는 뭐예요?
5.
5라고 쓸 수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128 한번 소인수분해만 해봐야겠지, 그치? 자, 보시면 어떻게 될까? 얘는 뭐 곱하기 몇이에요?
64 곱하기 2.
오, 64 곱하기 2예요. 그러면은 64는 뭐니?
8의 제곱.
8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나오겠어?
8
8 루트 2 이렇게 나오겠네요.
네.
그치? 자, 그러면 거기서 지금 나와 있는 a 값은 뭐예요? 얘가 지금 a 루트 2라고 되어 있잖아. 맞습니까? 그럼 당연히 a는 앞에 있는 계수 5분의 8이겠죠? 맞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a는 5분의 8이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지. 자, 윤지 질문이었으니까. 자, 윤지야, a까지는 나왔었어?
네, 네. 네.
그 푼 거 한번 확인해야 된다. 자, 일단 a는 5분의 8인 거 나왔는데, 아, 어려운 거는 루트 0.0448이었네요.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자, 보시면은 루트 0.0448이 뭐분의 몇인지부터 판단해보죠. 자, 보시면은 루트 0.0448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치? 맞습니까? 그럼 얘는 대충 몇이죠?
루트 만분의 440.
10의 몇 제곱일까?
10에
얘들아, 쉽게 생각해봐. 보시면은, 자, 보시면 원래 448이 있었죠?
네.
그치? 만약에 10분의 1이 곱해진다고 치면은 44.8이잖아. 그치? 맞니? 그리고 여기 또 한 번 두 칸 넘어가면 어떻게 돼? 100분의 1이잖아요. 그쵸? 그럼 쉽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10의 1제곱, 10의 2제곱, 3제곱, 4제곱이죠. 그쵸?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10의 몇 제곱?
4제곱.
4제곱분의 이렇게 된다 이거지. 괜찮을까? 근데 우리가 항상 이제 루트 같은 경우는 제곱수가 빠져나온다는 느낌이잖아요. 그치? 맞습니까? 그럼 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루트 한 다음에 자, 봐봐. 보시면 여기서 100의 제곱이라 써도 되지 않아?
네.
네.
그치? 그 다음에 이렇게 보고, 자, 448은 어떻게 될까요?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될까? 뭐 일단은 16 정도로? 4로 한번 해보자. 4로? 그럼 어떻게 돼? 4 곱하기 112 이렇게 나오죠. 그쵸?
네.
맞습니까? 이거 한 번 더 4로 되나요?
네.
4의 제곱 곱하기 뭐예요? 28 맞아?
네.
네.
맞니? 이거 4, 7에 28 괜찮은데, 그치? 맞아? 그러면은 또 제곱수로 표현할 거니까 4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7 이렇게 하면 괜찮겠네요. 그쵸?
네.
맞아요? 아, 그러면은 얘들아, 우리 제곱끼리는 어떻게 할 수 있어?
곱해요.
응, 서로 곱해줄 수 있지. 그쵸? 몇의 제곱이야 그러면?
8의 제곱.
8의 제곱 곱하기 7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빠져나올 때? 100분의 어떻게 나와? 8 루트 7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네. 아.
맞습니까? 근데 여기서 끝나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약분까지 한번 해줘야죠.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 4로 약분이 되는 거니까 어떻게 되겠어? 25분의 2 루트 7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괜찮을까요? 따라서 얘가 B가 되겠다. 이렇게 된다. 약간 소수점이 좀 헷갈리긴 하죠? 됐니? 자, 그 다음에 87번 먼저 나왔으니까 87번부터 할게요. 지워도 될까?
네.
자, 87번. 자, 보시면은 일단은 루트 2랑 루트 20이 나와 있는데 얘네들을 이용을 해서 지금 루트 500분의 1을 좀 써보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죠? 루트 500분의 1을 좀 이쁘게 표현해볼래? 라는 뜻이야. 자, 그럼 보세요. 자, 여러분. 자, 일단은 루트 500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 얘를 정리부터 한번 해보자. 자, 보시면은 어떻게 될까? 일단 500이라는 숫자에 대한 항상 소인수 분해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어떻게 되겠어? 5 곱하기 10의 제곱이죠, 그쵸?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나오겠어? 10 루트, 그 다음 뭐겠어요? 5분의 1이죠, 그쵸? 됐나요? 자, 그럼 일단은 우리가 항상 분모에 무리수가 있으면 어떻게 했지? 무슨 화 했죠?
유리화.
유리화 했죠? 유리화 무슨 뜻이야? 분모에 있는 무리수를 유리수 값으로 바꾼다는 거지, 그치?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50분의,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 오케이, 루트 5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한번 쳐다볼까, 거기? 보면은 일단은 루트 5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보니까 루트, 그렇지.
20을 나눠요.
자, 보시면 루트 2가 지금 1.414라고 나와 있잖아. 그치?
네.
맞니? 자, 제이야, 루트 20이 있어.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어, 2루트 5.
그렇지. 왜요? 4 곱하기 5니까 2루트 5로 바꿀 수 있네요. 그죠?
네.
맞습니까? 그럼 우리가 원하는 녀석은 이쪽쯤에 있겠네요. 그죠? 자, 그럼 2루트 5가 대충 몇이야? 4. 거기 뭐라 써있어? 472 돼 있어. 그치? 자, 그럼 우리가 원하는 루트 5는 몇이에요? 2로 나누면 되잖아.
2.3 7 6.
2.236 이렇게 나오겠지. 그렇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자, 이 녀석 그냥 정리하면 돼요. 자, 얘는 대충 몇일까?
음,
어떻게 돼? 소수점 몇이니? 하나, 둘, 세 개 갔으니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리고 2236 이렇게. 그 다음에 곱하기 50분의 1 이렇게 가는 거죠.
네.
맞습니까?
네.
복잡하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건데, 좀 귀찮다 싶으면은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여기 보면은 얘들아, 이렇게 굳이 계산할 필요 없이 그냥 루트 5에다가 얘를 나눴다고 생각을 해볼래? 그럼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 10분의 루트 5, 그 다음에 곱하기 5분의 1 이렇게 가는 거죠. 이해돼요?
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 10분의 루트 5는 루트 5에다가 소수점 한 칸 더 간 거죠. 그쵸? 어떻게 돼요? 0.2236. 괜찮아?
네.
그리고 나서 곱하기를 그냥 나누기 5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치? 그 다음에 직접 나눠. 직접 나누면 되지.
네.
그치? 직접 나누면 어떻게 돼요?
점 0
0.04, 그 다음에 4, 7, 미안해요.
4.
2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네.
이게 좀 더 편하겠다, 그치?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집에서 엄청 이거 오랫동안 푸는데 근데도 잘 모르겠어요.
어떤 거? 요거?
이거요, 네.
이해됐어, 방금?
네.
약간 요렇게 풀었나? 계산할 땐 요게 좀 더 편하죠?
네.
자, 그 다음에 90번 가겠습니다. 290번. 질문 누구죠? 290번 질문.
290번은 저요.
오케이. 자, 일단 윤지가 한번 대답해 볼 건데요. 자, 일단은 어디까지 맞다 틀렸다를 했어?
어, 저 1번, 2번, 1번, 2번을 2번이라고 썼어요.
2번 틀렸어?
답을.
아, 2번이라 썼다고? 자, 한번 가볼게. 자, 보시면은, 일단 2번 한번 가보죠. 자, 보시면 2번은 어떻게 돼 있냐면 소수점 지금 몇만큼 땡긴 거야? 5에서부터 하나, 둘, 세 개 땡긴 거지, 그치? 그럼 10의 몇 제곱? 10의 세제곱 분의 5 이렇게 나오는 거 맞니?
네.
이렇게 하고 루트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치?
네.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해볼 거는요, 어떻게 되겠어? 10 빠져나올 수 있잖아, 그치?
네.
10의 제곱 곱하기 10이니까, 그치? 어떻게 돼? 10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뭐만 남아?
루트 10, 2분의 1.
10분의 5만 남으니까 2분의 1 맞아요?
네.
그쵸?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그러면은, 자, 거의 다 했어. 자, 얘는, 위에는 어차피 루트 1은 1이잖아, 그치?
네.
맞니? 그럼 루트 2분의 1이니까 봐봐. 10분의 1 곱하기 루트 2분의 1 이렇게 써도 되지?
네.
맞니? 자, 근데 보시면은 얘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 10분의 1에다가 유리화 하시면 어떻게 될까? 2분의 루트 2죠, 그쵸?
2분의 루트 1.
그럼 뭐랑 똑같아요? 20분의 루트 2랑 똑같죠?
네.
근데 루트 2는 거기서 뭐라고 했지? 안 나왔네요, 그쵸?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해볼 거야. 거기 보면은 루트 5가 몇이라 나왔죠?
A.
A라고 나왔지, 그치? 그 다음에 루트 50은 B라고 나왔죠, 그쵸?
B.
맞습니까?
네.
이렇게 나와 있네. 자, 그러면은 아, 요거 이용해야 되네요. 지금 그러면 루트 10밖에 안 나오는 상황이네요. 그쵸?
네.
아, 그러면 조금 바꿔서 써야겠다. 그러니까 쌤은 그냥 루트 2가 나올 줄 알고 그냥 단순 계산으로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루트 2가 안 나왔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하죠. 여기 있는 녀석들을 이용하려면 얘를 조금 다시 써야 될 것 같긴 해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100의 제곱인가? 아, 자, 10의 세제곱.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까? 루트 50이 바로 있으니까 우리가 아까는 어떻게 했어요, 얘들아? 제곱수만큼 뺐잖아요, 그쵸? 근데 그렇게 했더니 어땠어? 루트 2밖에 안 나왔지.
네.
그치? 그럼 이용할 수가 없으니까 반대로 이건 어때요? 그냥 분모 분자 똑같이 이 녀석들을 10을 곱해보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네. 네.
10의 4제곱이니까 뭐니?
100의 제곱.
100의 제곱이죠, 그쵸? 그럼 어떻게 되겠어? 루트?
50.
이런 식으로. 이름 어때요? 보이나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얘는 100분의 어떻게 되겠어? 루트 50 몇이에요? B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이거지.
아.
그럼 어때요? 2번은 틀렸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여태까지 배운 거는 그냥 제곱수가 나오면 루트를 조금 앞으로 안에 있는 것을 벗겨주자 이런 느낌이었잖아, 그치? 그래서 그대로 했더니 어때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에 대한 힌트가 적용이 되지 않는다 이거지. 이게 내가 그럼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4번. 정답은 4번이었거든요.